콩갈리 안녕하세요 여러분, 햄냥입니다. 근데 어떤 콩갈님이 뭐 용암이랑 물이랑 만나게 된다는데 한번 해볼게요. 근데 이게 제가 해봤는데 안 돼가지고 지금 올린 건데, 하나 둘 하나 하나 둘 하나 하나 둘 하나 하나 둘 하나 여기죠? 제가 틀렸다면 댓글로 써주세요. 이렇게 됐죠? 얘 지우면? 뭐죠? 이론적으로는 결론은 없습니다. 재밌다 근데. <laughs> 끝.